어, 우리 오늘 함께 볼 말씀은 어, 마태복음 이 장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 두 절씩 번갈아 읽고 십삼 절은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이 장 일 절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헤롯 왕 때에 예수께서 유다 베들레헴에서 나심에 동방으로부터 박사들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말하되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냐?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노라 하니, 이르되 유다 베들레헴이오니 이는 선지자로 이렇게 기록된 바 또 유대 땅 베들레헴아 너는 유대 고을 중에서 가장 작지 아니하도다. 네게서 한 다스리는 자가 나와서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리라 하였음이니이다. 이에 헤롯이 가만히 박사들을 불러 별이 나타난 때를 자세히 묻고 그들이 별을 보고 매우 크게 기뻐하고 기뻐하더라. 집에 들어가 아기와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엎드려 아기께 경배하고 보배합을 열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리니라. 그들이 떠난 후에 주의 사자가 요셉에게 현몽하여 이르되 헤롯이 아기를 찾아 죽이려 하니 일어나 그와 그의 어머니를 데리고 애굽으로 피하여 내가 네게 이르기까지 거기 있으라 하시니. 아멘. 네, 성탄의 의미. 예, 세상 모든 사람들이 기념하고 또 소비를 일 년 중에 가장 많이 하는, 사람들이 기분을 내어서 교제하는 성탄의 바른 의미를 우리가 성경 말씀을 통해서 함께 살펴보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겨울에, 올겨울에 이제 오사카로 단기 선교를 가는데, 어, 또 예전에는 중국에도 단기 선교를 많이 갔었습니다. 중국 시안이라고 하는 도시에 여러분 병마용갱, 음, 어떤 문화재인지 아십니까? 네, 병마용갱은 중국을 최초로 통일한 진시 황제의 무덤이 있는 곳입니다. 여러분들 아마 다큐멘터리, 그 티비 같은 데서 본 적 있을 것인데요.
어, 거대한 토굴에, 음, 지하 이 바닥에 있는 토굴에 팔천여 점에 가까운 실물 크기의 사람 모양의 병사와 말 모양의 어, 조각상이 진시 황제의 무덤 주위를 두르고 있습니다. 진시 황제가 어, 죽어서 염라대왕 앞으로 가는 길을 호위하게 하기 위해서 병사와 말에 조각을 넣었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진시 황제는 영원히 살고 싶어서 불로초, 영원히 늙지 않는 식물을 구했던 일화로도 유명한 사람입니다. 진시 황제는 그 절대 권력을 끝까지 유지하고 싶어서 영원히 살기를 영원히 살기를 원했던 사람이고, 그래서 죽어서도 병마용갱을 만들게 할 만큼 죽은 사람의 권력이 팔천여 점의 이런 실물 크기의 병사와 말 모양을 조각하게 할 만큼 살아서 엄청난 권력을 가진 왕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진시 황제가 했던 말들 중에서 굉장히 유명한 말이 하늘에 태양이 하나이듯이 천하의 군주도 오직 나뿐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왕이 킹, 그죠? 주권을 가진, 힘을 가진, 권력을 가진, 부리는 권세를 가진 왕이 두 명이 되는 일은 매우 위험한 일입니다. 세상의 주인이라고 할 수 있는 왕은 하나여야 합니다. 그런 면에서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 참 위험하게 느껴집니다. 그죠? 긴장감을 주고 있는 본문입니다. 우리는 성탄에 대해서 굉장히 어, 캐롤송이 들리고 크리스마스 장식, 예쁜 어, 그런 이제 엘이디 장식이라든지 아주 평화로운, 즐거운, 행복한 그런 것들을 상상하지만 첫 번째 성탄, 예수님께서 나셨던 그 밤은 그렇게 평화로운 밤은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참 위험하게 느껴지는 본문입니다. 우리 일 절과 이 절 말씀 음, 다시 보면요. 일 절을 이렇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보십시오. 헤롯 왕 때에 예수께서 유다 베들레헴에서 나심에. 성경에서는 일 절에 헤롯 왕 때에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헤롯이 왕으로 다스리던 때에, 왕이 존재하던 그 때에 일어난 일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때 동방으로부터 박사들이 예루살렘에 이르러서 말하는데 이 절에 뭐라고 말합니까, 여러분? 그 헤롯 왕에게 유대인으로의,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냐? 이 말은 왕이 두 명이 되었다는 뜻입니다. 왕이 두 명이 오늘 본문에 등장하고 있습니다. 박사나 여러 다른 지위는 둘이든 셋이든 상관이 없습니다. 그러나 둘이 되어서는 안 되는 직위가 있죠. 왕입니다. 왕. 왕은 두 명이 되어서는 안 돼요. 그러나 분명히 헤롯 왕 때에 동방의 박사들이 찾아와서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냐 이렇게 묻고 있습니다. 세상의 주인인 왕, 경배를 받을 왕은 태양이 하늘에 하나이듯이 한 명이어야 합니다. 동방의 박사들은 예루살렘에 왔습니다. 예루살렘은 왕의 도시입니다. 나중에 이제 십자군 전쟁 때도 예루살렘을 왕의 도시다라고 불렀습니다. 당시에도 예루살렘은 왕의 도시였습니다. 동방 박사들은 왕에게 경배하러 왔습니다. 그런데 왕 앞에 가서 묻고 있는 겁니다. 왕이 어디 있습니까? 이렇게. 그죠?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냐? 묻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위험한 부분이에요. 긴장감을 가지고 있는 그런 위기 상황의 본문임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이 일로 인해서 삼 절 말씀에 헤롯 왕과 온 예루살렘이 이 동방 박사들의 말을 듣고 소동한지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소동한지라, 이 소동했다, 깜짝 놀랬다. 중립적인 언어처럼 보이지만 사실 그렇지 않습니다. 아주 부정적인 분위기, 부정적인 소동임을 알 수 있어요. When King Herod heard, 들었을 때 this, he was disturbed 되어 있습니다. disturb는 불안하다, 심기를 건드리다, 방해하다라는 뜻입니다. 예수님의 탄생 소식이 헤롯 왕의 심기를, he was disturbed, 그의 심기를 건드리고 그를 불안케 하고 있습니다. 나중에 예수님을 경배한 동방의 박사들이 돌아가기 전에, 고국으로 돌아가기 전에 십이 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이 그들의 꿈에 헤롯에게로 가지 말라는 지시를 받습니다. 왜 그렇죠? 예, 살해의 위협에 노출되었기 때문에. 진, 그 당시의 왕이었던, 그 당시에 실제 권력이었던 헤롯 왕이 지금 이 유대인의 왕인 예수를 경배하는 사람을 죽이려고 하고 있고, 또 십삼 절에 보면 헤롯이 직접 이 아기를 죽이려고 한다는 사실을 하나님의 사자, 천사가 알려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진짜 성탄절이 행복한 그런 날입니까? 성탄절은 평화롭고 즐겁기만 한 날입니까? 이렇게 선물 나누고 크리스마스 트리가 있고, 여러분 그런 날일까요? 성탄절이? 성탄의 의미가 진짜 그런 것입니까? 예수님의 탄생인 성탄이 오늘 본문 성경에서는 어떤 결과를 가지고 오고 있습니까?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평화. 누가복음 말씀에. 그렇습니까 진짜? 아닙니다. 성탄이 가져온 결과로 조심스럽게 다른 길을 선택하여 뒷길을 선택하여서 도망해야 할 정도의 위협이 생기고 있습니다. 실제로 동방에 있는 이 박사들을 죽이려고 하는 왕의 어명이 있었고요. 아기를 죽이려고 하는 계획이 세워지고 있습니다. 죽이고 죽이는, 갈등하는, 왕 둘이 갈등하는, 여러분 그런 날이 성탄이에요 사실. 누가복음 이 장 십사 절, 아까 제가 잠깐 언급한 구절 다시 읽어드립니다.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평화가 아니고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고 되어 있습니다. 단순한 평화가 아니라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 이 말의 의미는 오늘 본문에도 나와 있는 것처럼 살해의 위협을 받, 살해의 위협에 노출된 이 동방 박사들에게 하나님께서 다른 길로 인도하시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기뻐하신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보호하시는 그런 평화입니다. 선택적 평화죠. 그러니까 하나님을 주로 고백하고 예수께 경배하는 사람들에게 주어지는 평화입니다. 그렇다고 세상에서 평화롭다는 뜻이 아니에요. 세상에서는 여전히 갈등과 위협이 있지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사람들, 하나님을 경배하는 사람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사람들을 하나님이 친히 보호하시는, 그래서 평화, 꿈을 통해서 알려주시고 보호하시는 그런 평화입니다. 온 세상 사람들이 다 같이 누리는 평화가 사실은 아니에요, 성경적으로. 물론 모든 사람, 이 하나님의 심판에 노출되어서 죽을 수밖에 없는 운명을 가진 우리 모든 인류에게 하나님께서 구원의 길을 내셨다는 의미에서 모든 사람에게 미치는 평화이지만, 그러나 오늘 본문 이 사건적인 이 장면을 통해서 볼 때 여전히 하나님을 경배하지 않는 사람들이 존재하고요. 그래서 위협이 존재하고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하나님께서 보호하시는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직접 이 땅에 개입하셔서 보호하시는, 꿈을 통해서, 현몽함을 통해서 보호하시는 그런 평화입니다, 여러분. 성탄은 왕이 두 명이 된 사건입니다. 원래 존재하던 왕과 왕이신 예수님이 충돌하는 사건이에요, 성탄은 사실은. 여러분, 하늘에 태양이 두 개가 되면 위험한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이 성탄절에 선택해야 합니다. 성경은 이제 묻고 있는 것입니다. 누구에게 경배할 것인가? 묻고 있는 것입니다. 당신의 왕은 누구인가? 당신의 삶의 주인, 여러분이 속한 나라, 여러분의 세계관 속에 주인은 누구인가? 여러분은 누구를 경배합니까? 여러분의 헤롯은 누구죠? 자본주의자들답게 돈이 여러분의 왕입니까? 왕이 두 개가 되면 위험합니다, 여러분. 늘 갈등하게 돼요. 선택하지 못할 때 더 괴롭습니다, 여러분. 선택하고 나면 자유가 주어져요. 평화가 주어진다고요. 그러나 선택하지 못할 때 여러분, 여러분은 예수가 아닌 다른 존재를 경배하고 있을 가능성이 매우 크죠. 백 퍼센트죠. 여러분이 가진 합리성이 왕이 될 수도 있고요. 아니면 여러분이 죽고 못 사는 어떤 사람이 왕이 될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 여러분 자신이 헤롯이 될 수 있죠. 여러분, 이제 우리 경배할 대상을 정해야 합니다. 우리도 이 성탄절에 마땅히 우리를 구원하시는, 우리를 사랑하시는, 자기 몸을 죽기까지 십자가에 내어주신, 베드로서에 보면 옥에까지, 우리가 가야 할 이 영혼의 지옥에까지 가야, 가, 가셨던 예수님, 이 예수님께 우리가 경배해야 마땅합니다. 만약 우리가 경배하지 못한다면 우리는 사실 왕이 두 개인 거예요. 위험하고 긴장된 상태에 살게 되는 것입니다. 이 성탄절에 우리가 고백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이 내 삶의 주인이십니다. 예수님 중심으로 돌아가겠습니다. 고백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기뻐하심을 입게 될 것이고 하나님의 철저한 보호 아래 누리는 평안이 있을 것이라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자기가 왕임을 자처하는 사람은 심기가 매우 disturbed 될 거예요. 심히 불편한 삶을 또 살아야 합니다. 마태복음 십 장 삼십이 절에서 삼십오 절을 읽어드립니다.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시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그를 시인할 것이요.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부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그를 부인하리라. 내가 세상에 화평을 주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화평이 아니요 검을 주러 왔노라. 내가 온 것은 사람이 그 아버지와 딸이 어머니와 며느리가 시어머니와 불화하게 하려 함이니. 여러분, 예수님은 자기의 신앙을 고백하는, 경배할 대상을 확실히 하는 고백하는 자들을 위해서 오셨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또 예수님을 선택함을 통해서 오는 갈등의 칼을 위해서 오셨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그 대상이 내가 가장 귀하게 여기는 가족이라 할지라도 가족들 간에 불화하게 할 만큼 가장 큰 우선순위를 강요하기 위해서, 선택하게 하시기 위해서 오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만큼 우리가 예수님을 삶의 주인으로 고백하는 일은 단순한 일이 아닌 거예요.
혹시 여러분들 속에 여전히 내 마음속에 약간 중간이 좋은 것 같아, 편한 것 같아 라고 생각하시는 사람도 있을 수 있어요. 그랄 지역에 서는 것처럼. 애굽도 아니고 베, 브엘세바도 아닌 중간지대, 회색지대, 신앙의 회색지대, 양다리가 편하기 때문에 거기에 있고 싶어하는 사람도 있을 수 있어요. 여러분, 그러나 왕이 두 명이 되면은 불편한 법입니다. 경, 확실히 예수님을 경배하는 삶으로 나아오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곳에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위로와 진, 이 구원의 확신 가운데서 여러분 선명한 삶을 선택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은 분명한 선택을 위해서 오셨습니다. 사랑하는 부산 ESF 지체들이 믿음의 선택을 하게 될 것을 믿습니다. 그래서 온전한 평화를 누리는 성탄의 온전한 주인이 되시는 여러분들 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헤롯 왕은 동방의 박사들의 말을 듣고 이 말이 사실인지 수소문하죠. 그죠? 정말로 왕이 태어난 것인지 확인하기 위해서 여러분 사 절 말씀 보십시오. 사 절 말씀에 보면 왕이 모든 대제사장과 백성의 서기관들을 모아 그리스도가 어디서 나겠느냐라고 물었습니다. 여기서 대제사장은 말할 것도 없고 서기관들은 영어로 teachers of the law 되어 있습니다. law, 율법을 말합니다. The law. 그런데 teachers of the law입니다. 그러니까 율법의 선생, 성경의 선생님들을 불러놓고 묻고 있습니다. 유대인의 왕이 어디서 나겠는가? 라고 할 때 오 절 말씀에 보면 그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유대 베들레헴이오니 이는 선지자로 이렇게 기록된 바 하면서 육 절에서 왜 그 고향이, 이 메시아의 고향이 베들레헴이 되는지를 구약 성경을 인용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말하는 이 구약 성경은 미가서와 사무엘하 말씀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이들은 진짜 전문가였다는 거예요. 단순히 아 거기서 본 것 같아요, 이게 아니고 이 말씀과 이 말씀, 이 말씀을 조합해 볼 때 유다 베들레헴입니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라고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가짜 선생들이 아니요. 이들이 가지고 있는 지식은 정확했어요. 이들은 성경에 대해서 해박했어요. 근데 여러분, 이제 이렇게 물어야 돼요, 우리는. 그래서 어쩌라고? So what? 그 다음은 성경을 아는데 미가서와 사무엘하를 알고 그것을 혼합해서 제대로 된 결론을 도출할 줄 아는 사람인데, 그래서 그 다음은 뭔데? 왜 그렇습니까? 왜냐하면 이들의 등장은 여기까지예요. 여러분, 지금 베들레헴에서 만약 유대인의 왕이 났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경배해야 돼요. 가야 해요.
그러나 이들의 성경 등장은 여기까지였어요. 아는 데서 그치는 신앙, 안다라고 말하는 신앙, 믿는다고 말하는 신앙. 그러나 베들레헴으로 찾아가지 않아요. 다리가 없어요. 행위가 없는 믿음이에요. 야고보서 이 장 이십육 절에 영혼 없는 몸은 죽은 것 같이, 그렇죠? 영혼이 없는 우리 몸은 주검에 불과하죠. 고기 덩어리죠. 그죠? 마찬가지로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믿음은 반드시 육체를 입게 되어 있습니다. 행위가 따라오게 되어 있다는 거예요. 너무 당연한 거 아니에요? 사랑한다고 말하면서 어떻게 돈을 안 쓰지? 사랑한다고 말하면서 어떻게 시간을 안 쓰지? 의심이 되겠죠. 그죠? 실체 없는 사랑은 반드시 실체를 입어야 됩니다. 그죠? 그래서 실체가 있는 거예요. 사랑은 사실은. 여러분, 그러나 이들은, 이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은 성경을 정확하게 알고 있었어요. 베들레헴이 바로 그곳이라는 것을 알고 있어요. 이 동방의 박사들도 몰랐어요. 이 사람들이 가르쳐 준 거예요. 근데 여러분, 오늘 본문에 보면 예수님의 이 탄생 기사가 나오는 이 오늘 본문에 보면 그렇게 지식과 입을 가진 신앙인들과, 다시 지식과 입, 생각과 말만 가진 신앙인들과 발과 물질의 헌신을 가진 신앙인들로 여러분 정확하게 나뉘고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 확인하게 되십니까? 사 장에서 육 절에 나오는 아까 이야기했던 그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은 성경을 잘 알지만 알고 있었어요. 지식이 있었어요. 그러나 거기까지였어요. 거기까지였다고요, 여러분. 더 이상 등장하지 않아요. 그리고 칠 절, 팔 절을 보십시오. 여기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이에 헤롯이 가만히 박사들을 불러 별이 나타난 때를 자세히 묻고, 이제 헤롯도 알게 되었어요. 그리고 팔 절에 보십시오. 베들레헴으로 보내며 이르되 가서 아기에 대하여 자세히 알아보고 찾거든 내게 고하여 나도 가서 그에게 경배하게 하라. 헤롯도 경배하겠다라고 말했어요. 대제사장들과 서기관 그리고 헤롯은 알았어요. 그리고 말했어요. 알았어요. 경배하겠다고 약속했어요. 그러나 행함이 없었어요. 죽은 신앙인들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이 성탄절에. 반면 동방에서부터 온 박사들이 있었어요. 먼 데서 온 자들이었어요. 동방은 유다의 이 예루살렘 입장에서 보았을 때 바벨론, 페르시아와 이, 이 갈대아 지역 사람들을 말하는 거예요. 이 사람들은 강한 지식의 땅에서 왔어요. 이 박사들은, 그러니까 박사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 당시에 예루살렘은 별 볼 일 없는 도시였지만 이 박사들이 살고 있는 이 페르시와, 페르시아와 바벨론은 박사들의 땅, 지식의 땅이었어요. 이 박사들은 어떻게 유대인의 왕을 알아보았을까요? 어떻게 유대인의 왕 메시아가 있다는 사실을 알았을까요? 아마 다니엘이나 성경에 보면 포로기 때에 에스라, 느헤미야와 같은 유대인들이 뿌린 믿음의 후손일지도 몰라요. 그 이방 땅에 뿌린, 그 동방에 뿌린. 그러나 그들은 오랫동안 이 약속을 붙들고 살았어요. 메시아가 오실 것이라는 그 기다림 속에 살았어요. 인내. 여러분, 인내와 기다림, 그리고 끝까지 그것을 잊지 않는 마음은 진실성 있는 거예요. 진정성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진정성은 시간을 통해서 확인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한번 말하고 내 갈게요, 그게 아니에요. 진정성은 시간을 통해서 증명되는 거예요. 오래 보아야. 여러분, 이 동방의 박사들은 오래전 자기들의 선조들이 들었던 이 메시아에 대한 성경의 약속을 오랫동안 붙들고 살았고, 때가 되었을 때 과감하게 그 먼 시간을 들여서 먼 거리를 달려서 경배하러 왔어요. 그리고 황금과 유향과 몰약이라는 당시 최고의 선물들을 바리바리 싸서 예수님을 경배하기 위해 왔어요. 이들은 몸의 헌신, 시간의 헌신, 물질의 헌신을 할 줄 아는 사람들이었어요. 이렇게 진실되게 경배하는 자들이, 저는 이렇게 진실되게 하나님을 경배할 줄 아는 자들이 저는 또 진실되게 이웃과 나눌 수 있는 사람들이라고 믿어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이 또 이웃을 사랑하는 자들임을 저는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성탄의 메시지는 이렇게 행함이 없는 죽은 믿음을 가진 사람들과 아주 오랫동안 정말 어려운 가운데서 신앙의 도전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오랫동안 그 믿음을 마음에 품고 기다리고 살아왔던 사람들, 그리고 때가 되어서 경배하러 나온 사람들로의 모습으로 갈라놓고 있어요. 여러분, 예수님은 실체입니다. 예수님은 창조의 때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실제 역사 속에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수많은 증인들 앞에서 들려져 올라가 하나님의 우편에 계십니다. 여러분, 그분이 실체라는 말은 그분이 지금도 우리의 경배를 받으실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그분은 우리가 정말 마음을 다해서 드리는 물질의 헌신의 가치도 아시는 분이고요, 시간의 가치도 아시는 분이에요. 여러분, 그분은 이 땅에 우리와 똑같이 시간을 사용하고 사셨어요. 육체를 입고 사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 육신의 세계에서, 이 땅에서 하나님께 드리는 이 썩을 것들을 모아서 드리는 이 헌신의 가치가 우리 내면에서부터 나온다는 것, 우리 내면의 선택에서부터 나온다는 것을 아시는 분이에요. 여러분, 하나님 우습게 여기지 마세요. 하나님은 정말로 우리의 경배를 받으실 수 있어요. 우리의 예배가 예배될 수 있는 이유는 우리의 목소리가 커서 그런 게 아니에요. 우리가 많이 모여서 그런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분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여러분, 이 시간 우리가 말과 지식의 신앙인들이 되지 말고 그분을 진심으로 소망하면서 기다리는, 언약을 기다리고 이 땅 가운데서 살아가는 신앙인들이 되기를 다짐하는 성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온 마음과 정성과 뜻을 다해서 예배하는 사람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은 그런 우리들에게 뜻을 보여주실 것입니다. 경배를 받으시고 우리의 예배가 가장 의미 있게 되게 하실 것입니다. 여러분의 예배는 땅에 떨어지지 않아요. 그런 의미에서 음악도 모든 형식도 좋습니다. 우리가 우리 마음의 중심으로 정말로 엎드려서 코를 땅에 박고 예배하는 예배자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이 연말에 정말 하나님 앞에서 말씀으로 연말을 마무리한다는 것은 정말 중요한 의미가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신앙인들이라는 의미가 일주일의 첫 하루인 주일을 하나님께 드리, 드리는 것이, 여러분 거기서 이게 결판이 나는 거잖아요. 마찬가지로 연말에 또 연시에 하나님 앞에서 말씀 앞에서 우리의 삶을 정리하고 또 새롭게 시작하는 것은 너무너무 큰 의미가 있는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 우리가 수양회도 하고 또 교회마다 뭐 특세가 있는 교회들도 있을 것인데 꼭 하나님 앞에서 어, 그런 자리에 나는 마음만 있어요. 그럴 수도 있겠죠. 예를 들면 엄청나게 어, 이렇게 좀 힘든 경우도 있을 수 있어요. 그러나 특별한 경우가 아니라면 우리의 몸으로, 우리의 발로 예루살렘으로 찾아가는 헌신으로 경배하고 예배하고 또 우리가 도와야 할 이웃이 있다면 실제적 나눔의 행위로 돕는 우리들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한번 기도하고 예, 봉헌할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의 동일 이 본질이시고 하나님의 본체이시나 참으로 이 땅에 이 육신에 썩어질 이 흙더미에 이 육신을 입고 이 땅에 하나님의 아들을 보내어 주셔서 우리에게 산 소망을 삼게 하시고 또 우리의 구원의 이 확실함을 보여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의 영혼이 영원히 탈 이 지옥불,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에서 하나님의 이 새 예루살렘 도성으로 옮겨졌다는 이 사실이 우리에게 가장 큰 소망이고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담대한 마음을 가지고 살 수 있는 원인이 됨을 하나님 고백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주셨는데 하나님 앞에 남김없이 아낌없이 우리의 삶의 모든 고백들을 올려드릴 수 있는 이 성탄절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립니다. 아멘.